끼끼빠빠한 가게예요. 예를 들면 끼끼빠빠한 가게예요. 뭐 이런 다음에 예를 들면 <laughs> 오프라인, 온라인 가리지 않고 제가 많은 노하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라면 좀 딱 인상도 나이스하고 젊고 그렇잖아요. 일반 보험 아줌마, 뭐 제가 비하하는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아니라 되게 샤프하단 말이에요. 그러면 젠틀하고 그걸 좀 활용을 해서 저라면 블로그를 좀 하겠어요. 내가 블로그를 좀 운영을 해서 한 3개월만 꾸준히 하면 어느 정도 레벨이 올라가서 글을 올리면 노출이 되거든요. 그리고 그런 가게들은 다 블로그 마케팅 같은 걸 하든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런 면에서 몇 번 들락날락 하다가 제가 블로그를 하나 갖고 있는데 혹시 이렇게 글 좀 올려드려도 되겠어요? 뭐라 그래요? 좋다고 하죠? 그럼 막 찍는 거야. 막 찍는 거야. 막 이렇게 막 찍고 막 인터뷰도 하고 뭐 이렇게 도와드릴게요. 그리고 올린 다음에 그분 이제 연락처를 받아야 될 거 아니야. 개인 연락처를 받아야 제가 글 올리고 그다음에 제가 이렇게 링크 보내드릴게요. 그러면 감사합니다. 그럴 거 아니야. 정성스럽게 하고 막 해갖고 블로그 올려갖고 검색이 탁 돼가지고 이렇게 그걸 화면 캡처를 탁 하는 거지. 검색이 된 걸 쫙 이렇게 검색됐다. 그럼 검색되는 게 쉬운 거 아시죠? 키워드 특별한 거 달면 돼. <laughs> 그럼 1등으로 검색되게. 희한한 키워드 아까 예를 들면 끼끼빠빠한 가게예요. 예를 들면 끼끼빠빠한 가게예요. 뭐 이런 다음에 예를 들면 <laughs> 100% 상단에 뜨겠지. 그런 단어 안 쓰니까. <laughs> 예를 든 거야. 특이한 단어로 제목을 잡으면 1등으로 떠요. 그러면 선생님 가게가 1등으로 떴어. <laughs> 난 그렇게 하겠다는 거지. 그렇게 해서 사장님께 보냈어. 저 기억하시죠? 그리고 밑에 이제 명함 사진 하나 이렇게 해갖고. 고맙잖아. 그리고도 보험 얘기를 안 해. 그걸 가갖고 이제 봤죠? 보셨죠? 보험 하나 이러면 안 돼. 치사하게. 돈 보이잖아. <laughs> 더 미안하게 하는 거지. 그리고 더 미안하게 하는 거야. 그 가게를 뭐 아예 뭐 가서 뭐 그냥 밥만 먹고 밥을 먹고 사람들 몰고 가서 뭐 회식을 한다. 예를 들면 미안하게. 보험 얘기를 꺼낼 때가 됐는데? 그 묻어둔 거지 이제 내가. 언젠간 내가 그렇지.
저에 대한 건 알고 있고.
알고 있고. 아니 당연히 내가 보험회사에 있는 거 알고 있는데 보험 얘기는 안 하는 거야. 어차피 이건 내 거야. 지금 먹냐 나중에 먹냐. 숙성시키냐 뭐 하냐. 숙성시킬수록 금액이 커질 수도 있고 그죠? 그렇게 해서 인간관계 관계를 따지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미끼를 하나 딱 던지는 거지. 요즘 청소년 그것 때문에 술 때문에 이렇게 걸린 가게가 선생님 저 며칠 전에 저희 고객님이 고생했는데 혹시 그런 일 있으셨어요? 또는 뭐 이렇게 툭 미끼를 던지는 거지. 없었는데 그러고 아 그렇군요 가면 돼. <laughs> 미끼를 안 물었잖아. 그럼 다른 미끼를 또 갖고 가야지. 그렇게 해서 미끼를 덥석 물 때가 있다고. 그때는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럼 진지하게 들어주겠죠. 그죠? 미안한 게 있으니까 고마운 게 있으니까. 어차피 들 거.
그러면 본인이 안 들면 어떻게 돼? 소개라도 해줘요. 그렇게 개척을 하겠어 나는. 근데 블로그라는 게 어려운 게 아닌데 그들이 보기엔 되게 어려운 것처럼 느낄 수 있는 것들. SNS 같은 거, 페이스북 이런 거, 인스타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짤방 같은 거 하나 만들어가지고 오히려 막 동영상으로 막 짤방을 만들어서 한 15초짜리 만들어갖고 올려. 그 동영상을 보내줘. 되게 고맙잖아요. 하실 수 있을 거예요, 그죠? 예, 다른 분들보다 아마 경쟁력이 있을 거야. 그런 거 배우시면 돼요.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. 네, 고맙습니다. 설득박사 김효석을 직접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카톡에 플러스 친구 김효석을 검색해 주세요. 친구 맺으시면 자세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